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노이로 들어와서 하이퐁으로 이동 중인데 어떤 댓글에 방콕에 와서 클럽에서 여자를 꼬셨는데 처음엔 잘 되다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이를 속이고 뭐 그랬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믿음이 안 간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뭐 제가 방콕에서 느꼈던 것도 그 비슷한데, 보통 보면 외국인 만나는 여자들은 외국인을 또 만나요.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하는 척 많이 하죠. 근데 외국인을 만나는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 스폰을 받기 위해서 그러거나 아니면 sugar daddy 그런 게 더 많지 않을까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사고방식으로 태국 여자를 이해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제가 겪어보니까 좀 그런 게 좀 있고, 베트남도 비슷해요. 호치민에서 브이비엔이나 이런 데서 우연히 알게 되는 여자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 좀 겪어보다 보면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외국인을 만나는 여자들은 일반적이지가 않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겪어보니까 좀 그런 게 있더라고. 예를 들어서 제 경험을 하나 풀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한 육 년 전 얘기긴 하지만 뭐 맥락은 비슷할 거예요. 제가 일군 브이비엔에서 친구를 만나서 맥주 한잔 하고 있는데, 그 브이비엔에 있는 여자 중에서 좀 고급스럽게 차려입은 여자가 하나 있어서 또 영어를 제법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알고 지냈는데, 결론은 좀 만나다 보면 돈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경험이 많이 있는데, 솔직히 뭐 방콕이나 호치민이나 외국인이 한국 사람 만날 때는 어떤 느낌으로 만날까요? 순수한 감정으로 만나는 그런 건 없다고 봐요. 그리고 제가 하노이 올드타운에서 만났던 여자분도 외국인과 결혼을 꿈꾸지만 대부분 외국에 가서 살 만큼의 그런 용기는 없고, 그냥 외국인 남편 생기면 하노이에서 살고 싶다, 호치민에 살고 싶다, 아니면 방콕에 살고 싶다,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이런 분들하고는 진지한 관계가 돼도 좀 이래저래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까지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만날 때 그 나이 조금 속이는 거는 한국 남자들도 많이 하고, 뭐 태국 여자, 베트남 여자 다 많이 하죠. 근데 우리는 보면 몇 살인지 알지. 가끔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야 그게 구분이 어렵겠지만, 여기 현지에 사는 사람들은 딱 보면 아, 몇 살인가 바로 알죠. 뭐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제가 봤을 때 외국인을 남자친구 내지는 남편으로 두고 싶어라 하는 그런 여자들은 진짜 순수하게 좋아해서 그런 여자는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면 말도 잘 안 통하는 외국인을 만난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기대치가 있다는 얘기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시고 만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그 팔자에 없는 로맨스를 꿈꾼다거나 아니면 그 순수한 사랑, 아니면 운명적인 사랑, 이런 거는 제가 볼 때는 서로 만남의 목적이 틀리다 보니까 생각하는 것도 틀리고 요구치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보다는 나중에는 금전적인 부분에 엮이거나 서로 어떤 신뢰를 못하는, 서로 이용하는 그런 사이로 그렇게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아시고 괜히 일시적인 로맨스를 결혼으로 연결시켜서 피똥 싸지 마시고 그냥 지나가는 인연은 지나가는 인연으로 그냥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경험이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무슨 얘기 하는지 충분히 아시겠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